이 얘가 지금 우울한 이유가 이때쯤 되면 이제 내가 다른 친구들이랑 다르다라는 거를 알아요. 그리고 얘네들, 얘네들도 이제 십 년 이상 인생을 살았잖아요. 그러면서 계속 뭔가 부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받게 되는 거죠. 살아가면서. 그래서 그것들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일반 발달 친구들은 그런 부정적인 정서를 처리하는 거를 계속 배워나가잖아요. 근데 우리 친구들도 그런 것들을 배워줘야 되는데 뭐 또래랑 상호작용이나 이런 게 거의 없다 보니까 그거 감정에서 억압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. 표현을 잘 못하니까 그냥 넘어가고 아니면 이제 왕 텐트럼으로 왕 이렇게 하거나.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무기력하고 우울한 것들이 그런 비슷한 반응인 것 같아서 지금까지 살아, 살아오면서 걔도 나름대로 열심히 <laughs> 살았을 거 아니에요. 다른 애들이랑 똑같잖아요, 사실. 근데 나는 다른 애들이랑 달라. 난 잘 못해. 이거잖아요.